야야야야.
알람보다 빠르게 세일 알림이 뜬다. 필요 없단 걸 알지만 지름신이 속삭인다. 이건 기회야, 마지막이야. 장바구니는 무덤이야. 손가락이 미끄러져 결제 완료. 이건 사야 돼. 그냥 사야 돼. 지금 안 사면 다신 못 사. 이건 사야 돼. 이건 사야 돼. 그렇게 또 왔다. 배송 왔는데 기억 안 나. 내가 이걸 샀었나. 박스는 쌓여가는데 기분은 또 묘하게 좋아. 할인은 나를 유혹해. 1+1은 마법 같아. 나는 오늘도 신용카드와 동행 중. 이건 사야 돼. 그냥 사야 돼. 나를 위한 투자야. 이건 사야 돼. 이건 사야 돼. 내 통장은 통장돼. 이건 사야 돼. 그건 사야 돼. 지금 안 사면 다신 못 사. 이건 사야 돼. 이건 사야 돼. 그렇게 또 왔다. 이건 사야 돼. 내 통장은 통장돼.